여러분 안녕하세요. 마하나임뉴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아주 정말 특별한 얘기를 한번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카톡이라든가 블로그에서 이제 이미 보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몽골에서 사업을 하고 계시는 징기스 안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한국 이름으로는 말이죠. 이분이 이제 안홍조 선생님이죠. 이분이 이제 치매 환자로 진단을 받고 말이죠. 그 치매를 극복한 이야기입니다. 한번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이 안홍조 씨는 말이죠. 56년생이라고 그럽니다. 고향은 이제 강원도 철원인데요. 거기서 삼흥관광이라는 그 관광버스 회사를 운영하다가 이제 친지에게 이제 물려주고 말이죠. 몽골로 건너가서 동대문이라는 그런 한국식 사우나 사업을 시작을 해서 아주 크게 성공시켰다. 그렇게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어느 날 이분이 갑자기 기억이 흐려지고 말이죠. 거래처 이름이라든가 목적지, 내가 어디를 가야 되느냐, 심지어 자신이 왜 거기에 있는지도 잊어버리는 그런 치매 증상이 시작이 됐다고 그러죠. 그래서 이제 한국으로 귀국을 했습니다. 찾아간 곳이 이제 경희의료원을 찾아갔는데 담당 주치의가 이제 박기정 교수라는 분인데요. 제가 이제 검색을 해보니까 경희의료원에 박기정 교수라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물론 이제 아까 이야기한 그 삼흥관광, 그것도 지금 아직까지 강원도 철원에 있습니다. 근데 그 박기정 교수님이 진료를 한 후에 이야기하기를 말이죠. 치매다. 그렇게 지금 진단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부터 저염식을 하십시오. 소금을 적게 먹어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징기스안 안홍조 씨는 당시에 그 치매라는 진단을 듣고는 마치 그 천둥이 치는 것처럼 인생 전체가 무너져 내렸다. 그렇게 지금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이제 안홍조 씨는 말이죠. 이 박기정 교수의 권유대로 소금을 최대한 줄이고요. 저염식으로 생활을 했다고 그러죠. 그렇지만은 상태는 점점점 악화가 되더라, 그런 얘기입니다. 사람 이름이 생각나지 않고요. 거래 내역은 잊어버리고 길을 가다가도 목적지를 놓치고, 내가 어디를 가려고 했지? 내가 왜 여기에 왔지? 이런 말이 말이죠. 아주 입버릇처럼 나왔다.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족과도 마찰이 심해지고요. 이 자기 스스로도 이제 자신이 너무 한심하다는 생각이 아주 절망속으로 빠져들었죠. 아내와도 이제 다툼이 많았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어느 날 말이죠, 문득 이분이 생각이 떠올랐어요. 과거에 이제 만신이 다닐 때에 어느 그 몽골의 그 한 군수집을 방문을 했는데 말이죠. 그 아주 이제 군수가 나이가 88세인데 말이죠. 이 아주 연세 많은 분이 계시는데 연세가 어떻게 되느냐 물으니까 123세라고 그러더랍니다. 그래서 어떻게 군수님의 어머니께서 저렇게 아주 정정하게 살아 계시느냐. 어머니께서 말이죠, 엣지라고 그런답니다. 어머니께서 평소 즐겨 드시는 음식이 무엇이냐 물으니까 두 가지였다고 그럽니다. 궁금하시죠, 여러분? 고기와 소금, 소금과 고기, 이 두 가지를 아주 즐겨 드신다고 그러더랍니다. 그래서 이제 이 안홍조 씨가 이제 징기스안이 이 얘기를 듣고는 그 얘기가 자기의 마음을 크게 흔들었다. 그 얘기가 기억이 나서 말이죠. 그리고는 그 123세 되는 그 군수의 노모의 정정함을 보고 말이죠. 과감히 그 저염식 권고를 중단을 하고 말이죠. 소금을 늘려 먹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나라도 뭐 9번 찌고 9번 말린다, 뭐 죽염 이런 여러 가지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분이 소금을 늘려 먹기 시작했는데 국도 말이죠, 좀 짭짤하게, 커피에도 <laughs> 놀라지 마십시오, 설탕 대신에 소금을 넣어서 먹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놀랍게도 이 조금씩 기억이 돌아오기 시작했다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이 안홍조 씨는 4년에서 5년간 꾸준히 그 소금을 늘려서 먹었는데요. 그 결과 치매 발병 전의 상태로 거의 회복이 되었다. 그렇게 지금 이분은 자기 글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말이죠, 몽골 그 울란바토르에서 아주 건강하게 사업을 이어가고 또 새로운 도전까지 준비하고 있다. 그렇게 이제 글을 밝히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 글을 봤을 때에 상당히 말이죠, 신뢰가 가고 있습니다. 저도 요즘에 제철 음식이라고 이야기하죠. 토마토 있죠. 토마토 한 개에다가 티스푼에 소금을 반 티스푼을 넣고 말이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계피가루 있죠. 계피가루를 한 스푼을 넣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다가 올리브유를 한 큰술 넣어서 말이죠, 믹스를 합니다. 갈아서 물을 조금 부어가지고 말이죠, 갈아서 마시니까 몸이 상당히 활력이 넘치는 것 같습니다.
이 소금이 말이죠, 부패를 방지하는 것도 있습니다만은 맛을 내는 것도 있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자, 저도 일단 그렇게 해서 이제 소금이 몸에 좋다는 거 좀 느끼고 있습니다. 자, 일단 얘기가 돌아가서 말이죠, 안홍조 선생의 얘기를 보고는 이 중요한 점을 제가 한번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안홍조 선생의 이 사례는 분명히 놀랍습니다. 그렇지만은 말이죠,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효과를 보장하지는 않을 겁니다. 자신의 체질이라든가 건강 상태라든가 특히 혈압이나 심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이 소금이 오히려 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전문의하고 좀 상담을 하고 좀 시도하는 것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이 안홍조 선생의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분명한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치매가 말이죠, 인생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길을 찾을 수 있는 여정이 될 수 있다는 것. 안홍조 선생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황금은 없어도 살 수 있지만은 소금 없이는 살 수 없다. 여러분 놀랍죠? 자, 오늘 이 얘기가 말이죠, 치매 환자와 가족분들, 그리고 미래의 치매 환자와 가족분들, 이 모든 것을 걱정하는 분들에게 작은 위로와 용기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